인잘알 인알못 몰라요. 인알못도 인잘알 몰라요. 사소한 것 하나부터 너무 다른 요즘 것들의 일상을 심층적으로 탐구하는 요즘 것들 탐구생활 SNS 중독편. 오늘은 인잘알과 인알못의 하루를 탐구해볼 거예요. 인잘알과 인알못이 오랜만에 만났어요. 저 멀리서 머리를 휘잉 휘날리며 걸어오는 사람은 누가 봐도 인잘알이에요. 인잘알은 파도를 타도 될 듯한 우아한 머리부터 요술쟁이 신발까지 최대한 꾸미고 왔어요. 반면에 인알못은 특별한 날에만 입는 고가의 후드 집업으로 꾸안꾸를 노렸어요. 오랜만에 만나 신난 둘은 최대한 친한 척을 해봐요. 둘은 어디 갈지 고민을 해요. 아무데나 상관없는 인알못은 눈앞에 있는 카페를 가자 해요. 하지만 인잘알은 용납할 수 없어요. 자기가 SNS로 알아본 이쁜 카페들을 보여주며 굳이 멀리 가자고 해요. 인증샷을 노린 게 분명해요. 인알못은 다리도 아프고 귀찮아 죽겠지만 일단 따라가 보도록 해요. 긴 우여곡절 끝에 드디어 둘은 수다를 떨기 위해 카페로 가요. 이리저리 고민하며 갈등하던 둘의 선택은 결국 인잘알의 승리예요. 인잘알은 오늘도 인스타에 사진을 꼭 올리겠다는 자신과의 다짐을 하고 왔어요. 인알못에게 사진을 찍어달라며 이리 저리 요리 조리 포즈를 취해요. Oh my god. 아무래도 인잘알은 인알못이 찍어준 사진이 맘에 안 드나 봐요. 이렇게 저렇게 연예인 각도로 찍어달라고 말해요. 사실 잘 모르겠지만 아는 척 다시 잘 찍어보기로 해요. 머쓱한 인알못은 인잘알 뒤를 쫄래쫄래 따라가요. 이제서야 인잘알과 인알못이 카페로 들어왔어요. 걱정과 달리 자리는 많은 것 같아요. 인알못은 눈에 보이는 아무 자리나 앉자 해요. 인잘알은 용납할 수 없어요. 결국 인잘알의 말대로 창가 자리에 앉기로 해요. 드디어 음료가 나왔어요. 배고픈 인알못은 바로 포크부터 들어요. 이런 우라질레이션. 인잘알은 용납할 수 없어요. 먹기 전엔 꼭 인증샷을 찍어야 해요. 예쁘게 찍기 위해 오른쪽, 왼쪽 이리저리 움직여요. 이러다가 해가 지고 동이 트겠어요. 오랜만에 인알못이 학창시절 얘기를 꺼내요. 아무래도 인잘알은 학창시절 얘기보다 좋아요 개수가 더 중요한가 봐요. 대답은 하는데 저게 진짜 들어서 대답을 하는 건지 입만 움직이는 건지 도통 알 수가 없어요. 함께했지만 너무나도 다른 하루를 보낸 인알못과 인잘알이 집으로 돌아왔어요. 인알못은 터덜터덜 들어오는데 인잘알은 뭐가 그리 바쁜지 허겁지겁 들어와요. 인알못의 하루는 벌써 끝이 났어요. 내일 사용할 에너지를 비축하기 위해 움직임을 최소화해요. 인잘알의 하루는 지금부터 다시 시작이에요. 집에 있는 곰인형이랑 사진도 찍어야 되고 오늘 찍은 사진을 예쁘게 포토샵도 해야 돼요. 또 새벽 감성에 맞춰서 감성적인 글귀도 올려야 돼요. 감성에 죽고 감성에 사는 인잘알에게 인공 눈물은 필수예요. 마치 세상 슬픔은 혼자 다 가진 듯 아련한 표정을 지어봐요. 몇 명이 좋아요를 눌러줄지 살짝 기대해봐요.
어.
심지어 오늘은 친구랑 챌린지 영상도 찍기로 했어요.
챌린지 영상 찍는 거 까먹지 마. 오케이.
Oh my god. 이건 사람인가 로봇인가. 삐걱거리는 몸을 위, 아래, 위, 위, 아래 어떻게든 잘 움직여보려고 노력해요. 누가 봐도 목각 인형이지만 참여하는 것에 의의를 두기로 해요. 지금까지 너무도 다른 요즘 것들의 하루였어요.